안녕하세요. 진수최입니다. 이번에는 한국법률경제신문입니다. 네, 이천이십일 년 삼월달 기사인데요. 내용이 중요합니다. 중요 판례이고요. 대법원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팔 일 선고하셨습니다. 이천십구 년 대법원, 한국 대법원 판례입니다. 준강간죄의 불능미수 성립을 인정할 수 있는지 여부에 관한 사건인데요. 쉽게 말해서 이번 사건에서 준강간죄가 불능미수이냐 아니냐, 그거를 쟁점으로 하는 사건입니다. 판시사항은 네, 준강간죄 불능미수가 성립하는지 여부 적극인데요. 성립한다는 판결입니다. 준강간죄의 불능미수가 성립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수범으로 처벌해야 된다는 겁니다. 사건은 요약하면 이렇, 이렇습니다. 피고인이 피해자가 심신상실 또는 항거불능의 상태에 있다고 인식하고 그러한 상태를 이용하여 간음할 의사로 피해자를 간음하였으나 피해자가 실제로는 심신상실 또는 항거불능의 상태에 있지 않은 경우, 이 경우에도 준강간죄의 불능미수가 성립한다라는 겁니다. 적극, 적극이라는 건요. 소극이면 성립 안 한다는 거고요. 그러니까 심신상실 또는 항거불능의 상태에 있지 않은 경우라고 할지라도 한국 대법원에서는 이천십구 년에 준강간죄의 불능미수가 성립한다라고 판시하셨습니다. 바꿔 말하면은, 바꿔 말하면요. 피해자가 실제로 심신상실 또는 항거불능의 상태에 있었다라고 한다면은, 있었다라고 한다면은 이 판례를 준용할 경우, 인용할 경우 준강간죄 불능미수가 최소한 성립한다라는 거죠. 네, 대, 한국 대법원에 따르면요. 판결 요지는 형법 제이백구십칠 조는 폭행 또는 협박으로 사람을 강간한 자는 삼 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라고 규정하고, 형법 제이백구십구 조는 사람의 심신상실 또는 항거불능의 상태를 이용하여 간음 또는 추행을 한 자는 제이백구십칠 조, 제이백구십칠 조의 이 및 제이백구십팔 조의 예에 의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형법은, 한국 형법은 폭행 또는 협박의 방법이 아닌 심신상실 또는 항거불능의 상태를 이용하여 간음한 행위를 강간죄에 준하여 처벌합니다. 네, 처, 처벌하고 있으므로 강간죄에 준하여 처벌하고 있습니다. 항거불능의 상태였으면은 강간죄에 준하여 처벌하고 있습니다. 준강간의 고의는 피해자가 심신상실 또는 항거불능의 상태에 있다는 것과 그러한 상태를 이용하여 간음한다는 구성요건적 결과 발생의 가능성을 인식하고 그러한 위험을 용인하는 내심의 의사를 말합니다. 준강간의 고의가요. 다수 의견입니다. 한국 대법원의 대법관님들의 다수 의견입니다. 형법 제삼백 조는 한국이요. 준강간죄의 미수범을 처벌합니다. 네, 미수범도 처벌합니다. 또한 형법 제이십칠 조는 실행의 수단 또는 대상의 착오로 인하여 결과의 발생이 불가능하더라도 위험성이 있는 때에는 처벌합니다. 결과의 발생이 가능해서 기소라면은 당연히 처벌한다는 뜻이에요. 이 대법원 판례를 인용을 하면요. 단 형을 감경 또는 면제할 수 있다라고 규정하여 불능 미수범을 처벌하고 있는데요. 이번 판결에서는 처벌, 어, 처벌해야 된다라고 판결하신 하신 겁니다. 네, 구체적인 이유는 읽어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네, 사 번을 보시겠습니다. 형법 제이백구십구 조에서 정한 준강간죄는 사람의 심신상실 또는 항거불능의 상태를 이용하여 간음함으로써 성립하는 범죄로서 정신적, 신체적 사정으로 인하여 성적인 자기방어를 할 수 없는 사람의 성적 자기결정권을 보호법익으로 합니다. 신체적 사정으로 성적인 장어방, 자기방어를 할 수 없는 사람의 성적 자기결정권을 보호법익으로 한, 한다고 합니다. 심신상실 또는 항거불능의 상태는 피해자인 사람에게 존재하여야 하므로 준강간죄에서 행위의 대상은 심신상실 또는 항거불능의 상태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구성요건에 해당하는 행위는 그러한 심신상실 또는 항거불능의 상태를 이용하여 간음하는 것입니다. 심신상실 또는 항거불능의 상태에 있는 사람에 대하여 그 사람의 그러한 상태를 이용하여 간음 행위를 하면 구성요건이 충족되어 준강간죄가 기수에 이릅니다. 바꿔 말하면은 준강간죄로 처벌한다는 겁니다. 네, 뭐 반대 의견도 있었지만 반대 의견은 이제 대법관님 세 분께서 반대 의견을 내셨는데요. 이 사건은 적극 사건입니다. 즉, 어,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준강간죄의 불능 미수로, 미수범으로 처벌해야 된다라는 판결입니다. 네, 준강간죄를 적용한 팔, 그 판례인 거죠. 준강간죄의 미수범 처벌 규정을 법조문을 적용한 판례인 겁, 인 것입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영상 도움 되셨으면은 구독, 좋아요 요청하고요. 범죄 피해는 예방하는 것이 최선이지만 최선이고요. 그런데 이제 범죄 피해가 실제로 발생하였다라면은 네, 가해자들을 실질적으로 적법하게 그리고 알맞은 형량으로 처벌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네. 이상 진수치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